안녕하세요 여러분. 장범준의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네 샴푸 향이 느껴진거야 라는 수어 동영상 잘 보셨나요? 자, 지금부터는 노래에 나온 여러 가지 수어 표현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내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이 낱말 낱말 낱말들을 수어로 그대로 바꿔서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노래 가사말의 의미가 좀 더 잘 전달될 수 있도록 수어 표현들을 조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너의 샴푸 향이 느껴졌어요. 자, 여러 가지 꽃들이 있는 상황에서 꽃들이 막 흩날려요. 거기서 내가 좋아하는 너, 누군가의 샴푸향, 좋은 냄새가 난 것 같아라는 의미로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꽃이라는 수어는요, 손목을 둘이 마주쳐서 실제로 꽃이 피는 모양을 형상화하면 됩니다. 돌리면서 펴주세요. 하나를 돌리면 꽃, 꽃이 피다라는 수어가 되고, 여러 가지를 하면 꽃들이 되겠죠. 그리고 꽃들, 꽃잎들이 날리는 모양을 흩날리다 라는 표현을 쓰면 되고요. 자, 너의 라는 것은 너라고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샴푸 향이라는 건 원래 샴푸, 샴푸라고 쓰는데 여기서는 굳이 샴푸라고 사용하지 않고 좋은 냄새, 좋은 향기라는 의미로 좋다라는 수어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좋다, 코 앞에서 주먹을 살짝 쥐고 좋다라는 수어가 되고요. 향기가 난다, 향기롭다라는 수어는 자, 검지와 중지를 살짝 구부려서 여기에서 코 밑에서 진짜 향기가 나는 것처럼 표현하면 됩니다. 향기롭다, 향기가 난다 라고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자, 같다라는 표현은 양 검지와 엄지를 맞붙어서 두 번을 붙이면 같다라는 수어예요. 그래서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너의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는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너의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가사는 스쳐 지나간 건가 뒤돌아보지만, 스쳐 지나가는 건 사람과 사람이 이렇게 지나간 걸로 표현을 할게요. 지나가다. 뒤돌아보다라는 것은 지나갔어요. 뒤를 돌아서 바라보는 거예요. 보다라는 수어는 두 고리를 만들어서 눈에서 앞으로 나가면 보다라는 수어예요. 자, 여기서는 뒤돌아 있는 상태에서 보니까 손 한쪽 손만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쳐 지나간 건가 뒤돌아 보다. 보지만이라는 건 하지만이라는 표현이 들어가야겠죠. 하지만이라는 수어는 손바닥을 폈다가 뒤집으면 뭐뭐 하지만, 그런데 라는, 그러나 라는 수어가 됩니다. 자, 사람들이라는 수어는 양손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되는데요. 여기서는 사람들이라는 표현보다는 스쳐 지나간 사람들 속에서 내가 좋아하던 그 사람을 막 찾으려고 했는데 그 사람은 보이지 않고 다른 많은 사람들만 보였다라는 의미로 많은 사람들이 걸어가는 모양으로 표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붙여서 한번 다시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스쳐 지나간 건가 뒤돌아 보지만 그냥 사람들만 보이는 거야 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와가는 집 근처에서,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집이라는 수어는 보통 우리 집 그릴 때 지붕, 세모를 그리죠. 이게 집이라는 수어이고요. 옆에 이렇게 놓으면 옆이라는 뜻이에요. 자, 가까이라는 수어가 있어요. 가까이는 양쪽에서 가까워지는 동작을 가깝다, 가까이라는 수어예요. 그래서 다와가는 집 근처라는 것을 집, 옆, 가까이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자, 괜히, 그냥이라는 표현은요. 여기 손을 살짝 주먹을 쥐었다가 눈 옆에서 대각선으로 내리면서 뻗어주면 됩니다. 그냥, 괜히 라는 수어가 돼요. 자, 핸드폰은 어떻게 할까요? 실제로 핸드폰을 만지는 동작을 취하면 됩니다. 핸드폰을 이렇게 만지는 거죠. 자, 다와가는 집 근처에서 괜히 핸드폰만 만지는 거야. 다와가는 집 근처에서 괜히 핸드폰만 만지는 거야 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자, 한번 연락해 볼까 라는 건 연락할 땐 어떻게 하죠? 전화를 걸죠. 자, 전화의 표현을 보통 이렇게 하는데 내가 연락을 하는 것은 전화를 건다, 연락을 한다가 되고요. 그 상대방에게 전화를 건다 라고 표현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연락을 뭐뭐 해볼까 라는 건 눈 밑에서 검지로 한 번, 두 번을 치면 뭐뭐 한번 해볼까? 이렇게 할까? 라는 수어가 되어서 한번 연락해 볼까? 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자, 용기를 내다, 용기라는 수어는, 자, 용기를 내려면 배에 힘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배를 한번 딱 쳐주고요. 손바닥으로 딱 잡아주면 용기를 내다, 용기라는 수어가 됩니다. 자, 마음이라는 수어는요. 손바닥을 펴서 검지로 바깥을 한번 찍어주고 방향을 바꿔서 안쪽을 한번 찍어주면 마음이라는 수어가 돼요. 마음이라는 수어입니다. 아쉽다라는 수어는 어떻게 할까요? 우리 아쉬울 때 어떻게 해요? 아, 아까워 라고 표현하죠. 아쉽다라는 수어입니다. 자, 한번 연락해볼까 용기 내보지만 그냥 내 마음만 아쉬운 거야.
상대방에게 한번 연락해 볼까? 용기 내 보지만 그냥 내 마음만 아쉬운 거야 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자, 걷다가 보면 이라는 수어는 검지와 중지를 놓고 실제로 사람이 걸어가는 모양을 표현하면 됩니다. 걷다가 보면 항상이라는 수어는 자, 니은자 또 니은자를 해서 가슴에서부터 두 번 내리면 항상, 매번이라는 수어가 됩니다. 이렇게 라는 수어는 뭐뭐 이대로 라는 수어를 사용하는데 양 검지를 놓고 왼쪽 검지는 내려놓고 한번 딱 부딪혀주면 뭐뭐대로 이렇게 라는 수어가 되겠습니다. 자, 바라만 보던 라는 수어는 아까 했었죠. 보다, 보다 라는 수어인 거고요. 자, 기다린다 라는 수어는요. 자, 우리 기다릴 때 이렇게 목을 빼고 이렇게 기다리죠. 언제 누가 오나? 실제로 수어로 턱을 개고 표현하는 것이 기다린다 라는 수어예요. 기다리다. 자, 말한다 라는 수어는 검지를 들고 입에서 나아가는 것, 말하다 라는 수어예요. 말하다. 자, 같이 붙여서 한번 표현해 볼까요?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바라만 보던 또 너를 기다린다고 말할까? 말해볼까? 라는 의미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이라는 수어는요. 지읒자 모형처럼 보이나요? 요렇게 손가락 모양을 펴고 이것을 밑으로 양손으로 밑에서 두 번 내려주면 지금이라는 수어예요. 지금, 집, 앞에 라는 수어예요. 앞에. 자, 계속이라는 수어는 양쪽 고리를 만들고요. 사이를 끼워주세요. 고리를 끼워서 오른쪽 위쪽에서부터 대각선으로 내려주면 계속, 쭉 이런 수어가 됩니다. 자, 아쉬워하다 라는 건 아까 했던 수어죠. 아쉬워하다. 자, 이것도 한번 붙여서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집 앞에 계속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연락했다 할까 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2절이 들어가는데요. 2절의 가사는 지나치는 꽃들 속에서 너의 샴푸 향만 보이는 거야. 스쳐 지나간 건가 뒤돌아보지만 그냥 내 마음만 바빠진 거야 라고 되어 있어요.
꽃들이 막 지나가는 건 아니죠. 사람이 꽃들 속에서 사람들이 지나가는 거기 때문에 우리 1절과 똑같은 의미로 똑같은 수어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새로운 수어는 바쁘다라는 거 한 가지만 배우면 되겠네요. 바쁘다라는 수어는 자, 손가락을 이렇게 붙여서 양쪽 손가락을 배 쪽에 붙고, 진짜 바쁠 때는 어떻게 할까요? 막 헐떡헐떡헐떡 거려지죠. 그래서 바쁘다라는 수어가 돼요. 바쁘다, 바빠, 바쁘다라는 수어예요. 자, 그래서 같이 붙여서 하면 1절처럼 의미 전달을 위해서 수어로 한번 같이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나치는 꽃들 속에서 내 샴푸 향만 보이는 거야. 스쳐 지나간 건가 뒤돌아 보지만 그냥 내 마음만 바빠진 거야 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자, 걷다가 보면 그 다음 표현은 앞에서 설명을 했던 부분이네요. 앞에 영상을 참고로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은 어떤 계절이 너를 우연이라도 라는 표현이에요. 여기서 어떤이라는 수어는 검지를 들고 흔들어주면 어떤, 무슨 이런 수어가 됩니다. 계절이라는 수어는 원래 네 손가락을 펴고 봄, 여름, 가을, 겨울, 봄에서부터 한 바퀴를 돌아서 돌아오면 계절이라는 수어가 돼요. 근데 여기서는 굳이 계절이라는 수어를 쓰지 않고 무슨 무슨 날, 어느 날이든 날이라는 수어로 대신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우연히라는 수어는 손바닥을 펴고 살짝 주먹을 쥐어서 한 바퀴, 두 바퀴 돌려주면 우연, 우연히, 운명이라는 수어가 됩니다. 자, 마주치게 할까, 마주치다라는 수어는요, 만나다라는 수어로 대체시켜도 될 것 같아요. 만나다라는 수어는 양 검지를 들고 여기가 얼굴이라고 생각을 하고 얼굴에서 서로 마주보고 가까이 다가가면 만나다라는 수어가 되고요. 검지랑 중지를 들고 살짝 구부려서 관자놀이 옆에서 두 번 흔들어주면 아마 뭐뭐 할 거야 라는 추측의 수어가 됩니다. 자, 그래서 한번 쭉 이어서 수어 표현을 해보면 어떤 계절이 너를 우연이라도 너를 마주치게 할까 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자, 난 이대로 아쉬워하다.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이것도 이대로라는 수어도 앞에 한번 했던 거였어요. 이렇게라는 수어와 같이 쓸 수 있겠습니다. 검지를 놓고 한번 두드리면 이대로, 이대로라는 수어가 됩니다. 난 이대로 아쉬워하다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기다리면서 아무 말 못하고 그리워만 할까? 자, 여기서 아무라는 것은 앞에 어떤 이란 거 같이 쓸 수 있어요. 아무. 그 다음에 말하다는 어떻게 썼었죠? 네, 앞에서 뻗어나가면 말하다 라는 수어가 된다고 했었습니다. 자, 못하다 라는 수어는 엄지와 검지를 살짝 구부려서 볼을 살짝 꼬집듯이 집어주면 못하다 라는 수어가 돼요. 못하다. 자, 그리워하다 라는 것은 그리워하면 눈앞에서 어른어른 거리죠. 그래서 살짝 여기 눈 옆에서 뻗어가면서 흔들어주면 돼요. 그리워하다, 그립다 라는 수어가 됩니다. 붙여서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리면서 아무 말 못하고 그리워만 할까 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생각하다라는 수어를 알아야겠네요. 생각하다라는 수어는 머리에 관자놀이에 검지를 대고 두 번 돌려주면 생각하다라는 수어가 됩니다. 자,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생각한다고 말할까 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앞에 했던 표현들이 많이 있고요. 자, 지나치다라는 수어는 앞에서 스쳐 지나가다 할 때 한번 했었던 표현이에요. 자, 스쳐 지나가다, 지나치다 라는 수어이고요. 다시라는 수어는 자, 눈 옆에서 검지와 중지를 주먹을 쥐었다가 펴주면서 내리면 다시, 또 라는 수어가 됩니다. 자, 거리라는 수어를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거리라는 수어는 양손등을 서로 마주보고 서로 교차해서 흔들면 거리라는 수어가 됩니다. 자, 보고파라 라는 수어에서는 보다라는 수어는 아까 보다라고 했었죠. 한 손으로 하면 보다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보고파라는 것은 보고 싶다라는 의미예요. 뭐뭐 하고 싶다라는 수어는 엄지와 검지를 펴서 목 밑에서 이렇게 모아주면 뭐뭐 하고 싶다, 원하다 라는 수어가 됩니다. 자, 밤이라는 수어가 또 나오네요. 낮과 밤. 자, 밤이라는 수어는 양손을 펴서 문을 닫아주면 돼요. 어둡게. 밤. 자, 밤이라는 수어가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같이 한번 해볼게요. 지금 집 앞에 기다리고 때론 지나치고 다시 기다리는 꽃이 피는 거리에 보고 팔아 이 밤에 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자, 나머지 후렴구는 앞에서 설명했던 부분이니까 앞에 동영상을 참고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잘 따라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마음속에 품고 있는 좋아하는 사람을 떠올리면서 수어 노래를 잘 연습해 보세요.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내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그럼 안녕!
스쳐 지나간 건가 뒤돌아보지마.
그냥 사람들만 보이는 거야.